예수님의 제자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살아가요. 아 뜨거, 아 뜨거! 예수님이 지금 무언가를 주셨어. 그 뜨거운 게 뭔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가자고. 똑똑똑 받아주세요. 똑똑 받으세요. 짜잔! 우와, 아름다운 꽃이야. 이렇게 아름다운 꽃을 선물로 받는다면 얼마나 기쁠까? 그런데 더 놀라운 선물이 도착했어. 제자들이 뜨겁게 기도할 때, 아 뜨거워! 깜짝이야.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모두에게 보내준 거 있지. 호해요, 호해! 호해요, 호해! 여러분, 호해요! 호해요, 호해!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성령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예수님의 부활과 예수님의 소식을 전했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지. 그뿐만이 아니야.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회복과 위로가 있었어. 모든 것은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지. 이것보다도 저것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베드로와 요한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앉은뱅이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앉은뱅이는 걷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일어날 수가 없는 사람인데 그 사람 앞에 딱 섰죠. 앉은뱅이는 오, 저 사람이 나에게 먹을 것을 줄까? 아니면 음, 돈을 줄지도 몰라. 그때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어요. 금과 은은 나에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너희에게 주겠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어요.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게 되고 헉, 걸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앉은뱅이는 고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죠. 이 모든 것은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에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예수님이 함께 하셔. 와우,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가 가진 예수님을 소개해 주도록 하지. 자, 그렇다면 이 안에 있는 베드로를 먼저 만들어 보자고. 자, 그러면 뜯기 대결 시작! 끝! 나보다 빠를 순 없지. 왜냐고? 나에겐 빨리 감기가 있으니까. <laughs> 자, 그렇다면 자, 다 뜯은 베드로를 한번 접고 붙여보자고. 짜잔! 초특급으로 돌려 접어봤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기만 한다면 짜잔! 이렇게 벌써 네모난 베드로가 완성이 되지. 풀칠하고 만나자고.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베드로는 있지. 성령님과 함께하는 베드로는 앉은뱅이를 만나게 되었지. 아이고 나으리, 아이고 나으리, 저는 걷지 못합니다. 이 앉은뱅이는 먹을 혹은 돈을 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을 거야. 그때 베드로는 이렇게 말을 했지. 나에게 은과 금은 없을지라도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겠다. 예수 그리스도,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라고 베드로가 말을 했지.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었어. 성령님의 능력으로 이 앉은뱅이가 걸을 수 있게 된 거야. 이 놀라운 사실을 앉은뱅이는 찬양하기 시작했지. 하나님을 찬양했다니까. 이 놀라운 것은 모두 성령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 우리 한번 외쳐볼까? 성령님, 저와도 함께 해주세요. 이제는 알아요. 금과 은보다도 성령님과 함께하는 것이 최고라는 것을. 성령님 늘 함께해 주세요. 와우! 첫 번째 하이호 이벤트! chant를 하나 뽑아서 우리 친구들이 외운 다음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히즈쇼에 보내줘. 뽑힌 친구에게는 놀라운 선물과 함께 히즈쇼 유튜브에 올라갈 기회를 줄 거야. 우리 친구들 도전! 우리 하이호 이벤트에 참여해봐.
하나님 말씀, 날 향한 사랑, 신나게 외워볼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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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한 번 더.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요, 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Let's go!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조금 더 쉽게 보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Let's go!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다 외웠다.